안녕하십니까. 저는 퓨어스토리지에서 Enterprise Pre-sales를 담당하고 있는 김진환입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백업을 넘어 복원력으로라는 제목으로 저희 퓨어스토리지가 제안하는 현대적 데이터 보호 그리고 복구 전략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제 데이터 보호에 대해서 관심이 더 높아졌을 겁니다. 아마 여러분 매니저들이나 아니면 더 윗레벨에서 우리가 지금 IT 서비스를 제대로 데이터를 그리고 제대로 보호할 수 있는 게 맞냐, 문제가 생겼을 때 이것들이 서비스를 최선 시간 안에 정상화할 수 있는 게 맞냐라는 여러 가지 주문들이 아마 내려왔을 것 같은데요. 1 million 달러, 다음 숫자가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아마 눈치 빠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뭐 이번 세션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enterprise 기업이에서 1시간 동안 서비스가 다운됐다고 했을 때 입을 수 있는 피해 금액이 한 1 million 달러라고 합니다. 물론 비즈니스 규모에 따라서 또 업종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현재 모든 비즈니스는 대부분 IT 시스템에 굉장히 크게 의존하고 있고 IT 시스템의 다운, 서비스 중단이 여러분들의 비즈니스에 가져다 줄 피해는 명확합니다. 이 금액에는 실질적인 어떤 revenue 손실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 이후에 발생하는 복구를 위해 소요되는 여러 자원들, 이런 것들이 모두 포함된 금액이 될 거고요. 실제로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여기에는 뭐 서비스 다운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죠. 뭐 랜섬웨어나 아니면 재해 상황, 뭐 장애 상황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 완전히 복구하는 실제 어떤 기업의 reputation까지 복구하는 데는 한 45일 이상이 소모된다고 하고 실제로 발생하는 무형적인 재산 피해를 감안한다면 이거보다 훨씬 큰 피해 금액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은 혹은 공공에서는 여러 가지 복구 목표 수준을 세우고 또 규제를 가지고 이런 것 시스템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IT 시스템을 강화하기 위해서 뭐 DR 시스템을 구축하기도 하고 내부적으로 이중화를 구축하기도 하고 백업 시스템을 구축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작년에 큰 사건이 있었죠. 이 정부 화재 사건에서 경험을 했던 우리가 아무리 대비한다고 해도 예산의 부족이나 아니면 준비의 부족으로 미비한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또 준비의 부족으로 실제로 복구를 했을 때 생각보다 훨씬 많은 시간이 걸리게 됨을 저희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은 어떤 것들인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기존의 백업 시스템은 굉장히 잘 디자인되어 있는 것 같지만 여전히 많은 한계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같이 이제 데이터가 많아지고 또 workload가 굉장히 다양해지고 플랫폼들이 다양해지면서 특히 더 그런 문제가 부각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예상 불가능한 복구 성능입니다. 여기에 이제 크게 두 가지 요소가 있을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백업 성능이 복구 성능보다 훨씬 빠르다는 얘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은 복구는 백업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여기에는 뭐 여러 가지 기술적인 요소가 있을 수 있는데요. 뭐 매일매일 증분 백업을 받는다거나 혹은 중복 제거 기술을 써서 여러분들이 백업 데이터를 줄이려는 걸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것들을 복구하게 될 때는 백업보다 훨씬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두 번째는 전통적인 그 백업 device들이 전부 다 HDD로 되어 있다 보니까 성능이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복구를 테스트를 최근에 해보신지 모르겠지만 막상 복구를 해보시면은 아, 우리가 목표 시간 안에 쉽게 복구할 수 없겠구나라는 것을 쉽게 깨달으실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문제는 이제 높은 운영 비용입니다. 일단은 백업 데이터 자체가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백업 시스템에 저장된 데이터가 페타 사이즈는 쉽게 넘어가고 뭐 큰 기업에 따라서는 수십 페타 되는 사이트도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데이터 센터의 상면을 많이 차지하고 어느 정도 전력을 차지하게 되는데, 사실 전력 비용 자체는 우리나라에서 크게 비싸지 않아요. 근데 문제는 최근에는 이제 AI 때문에 굉장히 많은 GPU 서버들이 들어오고 데이터 센터의 상면과 특히 이제 전력이 부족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비용은 비싸지 않지만 데이터 센터가 가진 capa 자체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다른 workload에서 이제 전력을 계속 절감해야 되는 이런 요구 사항들을 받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또 일부 백업 소프트웨어가 라이센스 방식을 바꿨어요. 예전에 이제 서버 수량 단위로 비용을 부과했다 그러면 최근에는 이제 용량 단위로 부과를 하기 때문에 예전에 비해서 이제 백업 소프트웨어 비용이 이제 크게 늘었다고 생각하시는 고객분들도 많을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운영 복잡성이 되겠는데요. 최근에 플랫폼 다양화, 이제는 뭐 컨테이너 virtual machine을 넘어서 컨테이너도 쓰고 있고 또 거기에 올라오는 workload 애플리케이션도 보면은 단순히 데이터를 백업 받는 것이 아니고 더 애플리케이션과 integration된 백업을 받아야 되는 여러 가지 솔루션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기존에 계속해서 해왔던 어떤 매뉴얼적인 소산과 이런 백업 프로세스들은 운영에 대한 부담을 크게 가중시키고 있는데요. 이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 퓨어 스토리지는 이제 크게 세 가지를 제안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그냥 primary storage, 주 storage를 저희 퓨어 스토리지로 교체하시는 겁니다. 이게 무슨 효과가 있겠느냐 하는데, 사실 백업 시스템은 이 백업 시스템만의 영향을 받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이것들을 복구하려다 보면은 데이터를 백업하는 데나 복구하는 게 모두 이 primary production storage의 성능과 크게 영향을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production storage를 all NVMe로 교체하는 것은 여러분의 복구 성능을 크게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됩니다. 두 번째는 저희 퓨어 스토리지가 제공하는 이 storage 내부의 자체 솔루션과 어플리케이션과 integration된 이 보호 기능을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이렇게 운영 환경에 맞게 저희 보호 기능들을 사용하시다 보면은 백업에 대한 어떤 데이터의 신뢰성도 확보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복구 속도를 높일 수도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기존의 백업 환경의 성능을 최적화하기 위해서 기존에 사용하시던 VTL을 저희 퓨어 스토리지로 교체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복구 성능 그리고 백업 성능을 높일 수 있을 뿐더러 여러 가지 장점을 제공을 하는데요. 예시 아키텍처로 보면 이렇습니다. 기존과 비슷한 이제 백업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primary storage에 저희 퓨어 스토리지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백업 storage, 기존에 VTL이 들어가던 자리에 저희 역시 퓨어 스토리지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백업 서버에 기존의 전통적인 백업 솔루션 외에도 예를 들어 각각의 RDBMS사에서 제공하는 오라클 Recovery Manager가 대표적으로 이러한 솔루션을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백업을 분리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복구 성능을 획기적으로 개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어느 정도 말씀드리는 백업과 복구 성능은 시간당 15테라바이트의 백업 성능, 그리고 시간당 30테라바이트 이상의 복구 성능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마 이 수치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지 몰라도 실제로 이런 production 환경에서 이 정도의 성능을 내기는 결코 쉽지 않고, 일반적인 VTL 환경에서 뭐 적게는 한 1테라, 시간당 1테라바이트의 복구 성능, 그리고 뭐 많게는 한 5테라바이트의 복구 성능이 나오기 때문에 실제로 수십 테라, 수백 테라의 데이터를 목표된 시간 내에 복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저희 퓨어 스토리지의 어떤 이런 제한을 따라주시길 권장을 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 장점은 랜섬웨어에 대한 대응력을, 회복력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겁니다. 랜섬웨어의 공격 패턴은 물론 그때그때 달라지지만 일반적인 패턴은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최대한 삭제하려 합니다. 데이터의 가치를 높이는 것은 여기에 대한 복제 데이터를 지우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기 때문에 랜섬웨어들은 복제 데이터를 지웁니다. 여기에는 이제 백업 데이터가 모두 포함되어 있는데, 저희 퓨어 스토리지에서 제공하는 이 Safe Mode라는 immutable snapshot 기능을 활용을 하시게 되면은 production뿐 아니고 이 백업으로 저장된 백업 데이터 역시 관리자 기능을 탈취하더라도 데이터를 삭제할 수 없게끔 하는 강력한 보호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세 번째 장점은 데이터베이스의 복구 프로세스를 간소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데이터베이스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어플리케이션과 달리 데이터를 복구하는 것만으로 서비스를 정상화할 수가 없습니다. 데이터 recovery라고 하는 데이터베이스 자체의 어떤 복구 절차를 따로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런 restore와 recovery에 대한 주체는 대부분 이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Restore는 이제 인프라 담당자들이 많이 수행을 하고 recovery는 DB 담당자들이 많이 수행을 하죠. 이렇게 프로세스가 이원화돼 있다 보니까 급한 상황에서 그리고 반복되는 상황에서 내가 원하는 DB들이 원하는 데이터를 빨리빨리 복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이 DBMS에서 제공하는 자체 recovery tool을 통해서 이렇게 복구 시스템을 구축하시다 보면은 DBA들이 원하는 데이터를 찾아서 restore와 recovery를 한 번에 쉽고 빠르게 해결할 수 있게 됨으로써 복구 프로세스를 굉장히 간소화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백업 데이터 검증으로 복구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장된 데이터들을 테스트 서버에 붙여서 즉각적으로 이 백업이 된 데이터들이 정확하게 백업이 되었는지, 이를 통해서 데이터를 살릴 수 있는지 아무 때나 쉽게 복구 훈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복구된 데이터에 대한 신뢰성을 크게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Pure Storage는 그냥 primary storage만 사용하지 않았는데 백업 storage, 즉 VTL로도 사용할 수 있나요? 라고 궁금해하시는 고객분들이 있을 거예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VTL 대신 사용하는 백업 storage입니다. 이 VTL이 뭐의 약자인지는 다 아시죠? Virtual Tape Library입니다. 이 tape library란 것 자체가 예전에 실제 물리적인 테이프를 가상으로 emulation 해주는 인터페이스 계층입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런 기술이 필요가 없어요. 최근에 많이 사용하시는 뭐 Commvault, Veeam, Veritas 이런 솔루션들은 다 그냥 VTL이 아닌 일반 storage에도 백업을 받고 이것들을 복구할 수 있는 기능들을 다 제공을 합니다. 그냥 VTL 쓰시는 거랑 똑같아요. 하지만 저희 Pure Storage 굉장히 다양한 플랫폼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FlashArray//C부터 FlashArray E, FlashBlade S와 E 네 가지 형태로 이렇게 백업 소프트웨어 사용을 했을 때 최소 한 10테라, 시간당 10테라바이트의 복구 성능에서 최대 한 50테라바이트, 물론 요거는 이제 테스트한 성능입니다, 저희가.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수백 테라바이트를 한 번에 시간 안에 복구할 수 있는 이러한 굉장히 고성능의 백업 device로 저희 Pure Storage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건 이제 실제 사례입니다. 그래서 헬스케어 서비스 사례인데요. 한 7페타바이트 규모의 백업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고객이었는데요. 이 고객은 이제 백업 데이터를 저장하면서도 백업 VTL 비용도 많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VTL을 또 계층화했습니다. tiering을 구성해서 일부는 object 쪽으로 tiering 하도록 하는 구성을 사용을 했는데 이것들을 저희 Pure Storage로 전부 다 교체를 하셨습니다. 이렇게 했었을 때 기존에 한 4개 rack, 116 rack unit을 사용하던 이런 상면이 한 12개, 12RU, 한 4분의 1 rack 정도 되죠. 굉장히 데이터 센터 상면을 줄이면서 전력량도 크게 절감할 수가 있었고요. 중요한 거는 뭐 이거보다는 아마 복구 성능이 되겠죠. 복구 성능이 한 10배 이상 향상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려 그러면 돈이 많이 드는 거 아니냐라고 궁금하신 고객분들도 있을 텐데, 이 고객이 실제 도입가를 비교를 해보니까 도입가도 한 42% 개선을 했고요. 기존에 VTL이나 이런 걸 샀던 거 대비 저희 Pure Storage로 백업 device를 꾸미는데 한 절반 가격밖에 안 들었던 거죠. 그러면서도 보호 성능을 굉장히 높였던 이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장표입니다. 그래서 Pure Storage, 네, 그냥 primary storage, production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지만 이런 데이터 보호 환경에서 사용하셨을 때도 크게 개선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몇 가지 장점 다시 한번 요약하면은, 첫 번째, 일반 VTL 대비해서 10배 이상 빠른 복구 성능을 제공을 합니다. 이는 이제 저희가 테스트한 환경에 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실제 저희 쪽에 더 많은 자원을 투자하기만 하면은 시간당 몇백 테라를 복구할 수 있는 이런 복구 환경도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5배 이상 여러분의 데이터 센터 상면 그리고 전력량을 절감시켜 드립니다. 일반 HDD 혹은 경쟁사 all-flash 대비해서도 훨씬 높은 전력 절감 효율을 보여주고 있고 더욱 높은 고집적 집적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데이터 센터 상면을 획기적으로 절감할 수 있고요. 그리고 복잡한 어떤 플랫폼 환경에서도 저희 Pure Storage를 사용하시면은 쉽게 백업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Kubernetes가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오늘 자세하게 설명을 안 드렸지만 Kubernetes 환경을 복잡하게 백업하지 않고 한 번에 모든 component도 object라고 하죠. Object들을 복구해서 이를 다른 Kubernetes pod에 복구했을 때도 언제나 데이터를 쉽게 살릴 수 있는 이런 솔루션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굉장히 랜섬웨어에 대한 대응력을 높여드립니다. 저희가 같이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immutable snapshot 기능을 통해서 데이터가 굉장히 안전하게 복원될 수 있고, 설령 storage 관리자가 해커가 storage 관리자 기능을 탈취하더라도 이것들을 데이터를 삭제하지 못하게 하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어떤 백업 시간을 줄이는데 굉장히 큰 도전 과제를 가지고 계십니까? 그러면은 저희 퓨어 스토리지와 상담을 하십시오. 혹은 현재 가지고 계신 복구 목표 수준을 줄여야 되는 도전 과제를 가지고 계신 고객분 역시 저희 퓨어 스토리지와 상담을 하시고요. 그리고 현재 백업 인프라에 대한 운영 비용 그리고 도입 비용에 대해 고민이 되시는 고객분들 역시 저희 퓨어 스토리지한테 연락을 주신다면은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좋은 솔루션을 제안해 드린다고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